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재규어XE 차량입니다. 재규어XE 차량은 원래 여기 도어에 한 요만하게 순정 ambient가 있어요. 근데 이게 ambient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순정 거는 그냥 끄고요. 여기로 이제 아크릴을 매립해서 시공을 많이 합니다. 근데 XE 차량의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차주분들도 ambient 시공하기 전에 아셔야 되는 부분이라, 여기 턱이 엄청 깊어요. 그래서 각도를 이렇게 좀만 위로 올리면 ambient가 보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요만큼만 보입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기본 시공만 하시는 것보다 여기 수납이나 캐치를 추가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이 차량은 기본만 시공을 했고요. 기본은 도어 트림 네 개, 대시보드 조수석 앞쪽에. 대시보드는 이제 간접 조명 방식으로 비노출로 시공이 되기 때문에 저기는 이제 간접 조명으로 했고요. 물론 여기도 순정 ambient 라인으로 요만하게 하면 간접이 되긴 하는데 너무 짧으니까 아크릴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도 ambient 시공 후가 확실히 전보다는 훨씬 이쁩니다. 그래서 ambient 하는 이유가 확실히 딱 이런 데서 딱 느껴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